우리가 한 개 드린 사랑에 몇십만 배, 몇백만 배, 몇천만 배가 될지 몰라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하나님께. 자, 좀 전에 제가 칠행시라고 그랬는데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하나님 사랑해요를 하나씩 부르는 겁니다.
네.
하. 다 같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나,
나는 오늘도
님,
님이라 부르고 싶고
사,
사랑합니다.
랑,
낭낭 18세 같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해,
해와 달같이 이뻐해 주시는 하나님을
요,
여기서도 저기서도 영원히 사랑할 것입니다. 사랑 대신에 감사라고도 해도 돼요. 오늘 아침 설교 말씀처럼 사랑도 하고 감사도 하시는 우리 일심 가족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그냥 들어가면 심심할 것 같아서 제 세상에서 멸종 위기에 있는 희귀동물이 여러분들한테 잠시 제 몸의 일부를 가지고 장기자랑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페이드아웃 시켜주세요. 성탄절을 제가 표현할 수 있는 의상과 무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명 저의 장기자랑은 하나님께서 잠깐 저한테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저한테 잠깐 맡겨주신 제 몸의 일부를 활용하여 세상에서 이 장기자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딱 두 사람이에요. 그런데 한 분은 이 동네 안 계시니까 여기서는 저 혼자입니다. 잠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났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되게 안 커요. 이거 보이세요?
네.
아, 마음씨 좋은 양반들이 되게 많네요, 여기. 잠시 수염을 하나님 전상서 써가지고 잠깐 올려다 드리면 잠시 후에 내려올 겁니다. 기보다 더 좋으셨네. 이보다 더 좋은 우리한테 희망을 주는 단어가 있을까요? 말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우리를 위해서 오신 주님 오신 날, 물론 며칠 전입니다마는 우리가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하늘 높이 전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금 여기 천사가 내려오네요. 크기 얼마나가요? 보이세요? 안 보여요? 마음씨가 나쁜 놈들은 안 보인대. 보이세요? 커요, 작아요? 네? 크다는 양반도 거짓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사 한 입에 딱 먹기 좋을 만나로 만들어서 저한테 주셨어요. 제가 먹겠습니다. 대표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할 만나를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날들을 보내시는 우리 일심 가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